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도치집사TV입니다. 이걸 어떻게 설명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송이가 새끼를 목욕할 때 모래랑 까망이랑 같이 뒀었잖아요. 그것 때문에 지금 새끼를 낳은 것 같은데 몇 마리일까요? 송이야 미안해 미안해. 그러지마 그러지마. 그런 건 아니야. 보이시죠? 두 마리 더 있을까요? 송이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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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송이가 밥을 먹으러 나올 때까지 기다려. 많이 받았을지도 모르지만 아니 좀 너무 많이 더러워서 애기들 호흡기관에 들어갈까봐. 보이시죠? 귀엽죠? 송이는 밥 먹는 중입니다. 송이야 육아해야지. 새끼랑 어미가 너무 떨어져 있으면 어미가 새끼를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자, 적응하면 들어가겠죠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앞으로 저 꼬물이들 근황은 제가 쉬엄쉬엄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럼 이만.